자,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지금 매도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매, 매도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지만서도 반대로 매수는 안 받습니다. 지금 매수를 볼 근거가 없어요. 아, 자, 그거는 바로 이, 이 수급표죠. 이 수급표가 지금 매도로 진입 못하는 거, 이것이 지금, 어, 요것도 매도가 됐으면 좋은데 자꾸 지금 매도가 됐다가 매수가 됐다가 지금 이러는 통에 진입은 못했어요. 그러나 매수는 안 받았습니다. 안 받습니다. 그러나 여기를 보면은 풋승이죠. 콜과 풋이 있는데 풋승이죠. 그리고 옵션 매도, 수급 매도, 시장 매도입니다. 매도. 어, 매수 볼 이유 없습니다. 또 뭐 많이 빠졌다고 어제 짱대, 짱대 양봉이잖아요. 어, 이 짱대 양봉에 이, 이, 어, 이, 이렇게 빠져준다고 이런 데다 또 덥석덥석 또 매수하시면 안 돼요. 아, 철저하게 이 수급 보고요. 어, 수급 보고 반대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안타깝게도 지금 매도로 진입을 못했어요. 자, 그러나 매수는, 매수는 안 받습니다. 왜? 우리가 요 수급표를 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안 받습니다. 매도를 갖다가 지금 이 콜이 자꾸 방해를 하면서, 자, 우리가 매도로는 진입을 지금 주춤거리면서 못했으나 반대로 매도로 매수는 안 받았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잘한 거죠. 그 근거는 바로 이 수급이 있어요. 수급이. 자, 그 다음에 목표가를, 이것이 가면 목표가를 사 점 육이까지 봤죠. 이 콜마디가 예, 사 점 육이까지 봤는데, 사 점 육이 봤는데, 여기를 봤죠. 여기를 갔는데 정말로 요 사 점 육이까지 이 목표가는 어, 어, 도달을 했습니다. 자, 목표가도 이제 왔고, 아, 그 매도 진입 못하면서 조금, 음, 아쉽, 아쉽습니다. 아쉬운 것을 갖다가 반대로, 아, 매수는 안 했다. 아, 요렇게 위안으로 삼으면 되겠어요. 예. 매도존 위로 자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급이 매도니까 매도존에서 자, 이 매도를 자, 체결시키겠습니다. 예. 자, 이 매도를 체결시키겠습니다. 자, 수급 매도, 매도존입니다.
예, 자, 그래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야, 이 점 팔 피나 오고 이 바닥인데 매도가 되느냐? 아, 우리는 수급이 매도고 매도존이니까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뭐 올라오면은 지금 매도존이 전혀 이상 없습니다. 어, 수급 매도고 전혀 이상 없습니다. 예, 요거 제가 체결시킵니다. 추가합니다. 예. 자, 추가합니다. 예. 자, 예. 그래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한 근거는, 근거는 매도존이 전혀 이상 없어요. 아, 그 다음에 수급이 매도입니다. 어, 옵션도 매도고요. 그래서 추가를 했습니다. 올라오네요. 뭐 그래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죠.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 예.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 예. 자, 자, 우리가 이제 추가한 것은 일단, 어, 본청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본청하기로 하고요. 자, 자, 일단은 뭐 욕심내지 마시고, 아, 추가한 것은 본청을 합시다. 음, 또 장이 또 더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예. 하여튼 요, 요, 요 지금 이 콜풋이, 어, 일단은 교차를 안 내주면 됩니다. 예. 자, 자, 그렇죠. 예. 자, 추가한 것은 자, 일단 본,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이, 자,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자, 조금 더 빠져라. 자, 자, 어? <clears throat> 자, 본, 본청을, 본청이 되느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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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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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한 것은 일단 본, 본청을 합니다.
자, 드리, 예. 그래서 자, 추가한 것은 본청을 했습니다. 본, 본청한 것 같고 위에서 기다리고요. 예. 그 추가한 의미를 잘 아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추가를 안 하고 정밀하게만 진입만 할 수 있다면은 뭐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 이제 치고 올라오더라도 매도존이니까 또 수급이 매도잖아요. 아, 그래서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 그 매도존에서는 매도로 싸운다. 아, 요렇게 매매를 하면은 아, 됩니다. 자, 자, 쭉 한번 빠져봐라. 자, 네. 이제 뭐 추가한 것을 본, 본청했기 때문에요. 걱정 없죠. 아, 그러니까 뭐, 자, 그렇죠. 네. 예, 자, 좋습니다. 예. 자, 쭉 빠져보자. 자, 이제, 자, 쭉 빠졌는데 십만 원. 자, 십만 원까지 이제 찍었나요? 그렇죠. 자, 쭉 빠져보자. 예. 자, 자, 쭉 빠져보, 자, 쭉, 쭉 빠져봅시다. 예. 예. 십, 한 오만 원까지 났나요? 어, 수익 나서 돌아 올라왔어요. 예. 뭐, 올라오든, 올라오면은 뭐 추가하면 되고요. 지금 뭐 매도존이 전혀 이상 없어요. 예. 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자, 지금 옵, 옵션도 매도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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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또, 자, 자, 다시 가자. 예. 아까 십오만 원 주는 거 이 층 안 했어요. 예. 좀 더, 좀 더 지켜봅니다. 자, 그렇, 자, 예. 자, 그렇죠. 예. 도로 이제 아까 수익 났던 것만큼은, 어, 다시 내려오네요. 자, 어허. 자, 쭉 안 빠지나요? 쭉쭉 안 빠지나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는요, 이제 이 수급표가 있기 때문에요. 아침에도 조금, 어, 이, 이 수급하고 잔량하고가 같은 방향일 때는 좀 더 과감하게, 어, 진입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그 방향이 같았는데 조금 머뭇거리다가 우리가 좀 매도를 일찍 못했어요. 어, 예. 자, 수익이 이제 드디어 자, 자, 단단하게 지키던 자, 구공을 깨자. 자, 구공 깨자. 어, 단단하게 지금 구공을 지키는데, 자, 자, 구공 깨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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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고 깨자. 자, 아직, 아직은 옵션은 매도입니다. 자, 예, 자, 드디어, 자, 그 조금 단단하게 지켜지는 것처럼 보이던 구공을 깼습니다. 자, 구공을 깼습니다. 조금 기대를 해도 되겠습니다. 예, 구공이죠. 예, 구공을 깼어요. 자, 자, 저점 가자. 저점을 가자. 자, 가자. 저점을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은 말 할 때 가자. 자, 갑시다. 그렇죠? 어, 예. 자, 그러면 어디가 오면 오십오면은 삼십만 원 되죠. 예, 삼십만 원에서는 일단 한번, 자, 일단 한번 끊도록 하겠어요. 자, 자, 이제는요, 여기 한 틱 익천 걸고, 익천 걸고, 자, 한 틱에 익천 걸고, 자, 삼십만 원 가자. 자, 지금 이제 이십삼만 원. 좋다. 이십삼만 원. 예. 자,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예. 이십오, 이십삼만 원. 자, 이십삼만 원. 현재 이십오만 원. 자, 그죠? 예, 그래 이십오만 원. 어허이. 자, 깨자. 정하자. 따다단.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이층 하자. 자, 이층 하자. 어허.
자, 익청하자. 어, 자, 익청을 하자. 어허. 자, 그렇죠? 자, 예. 그래서, 자, 드디어 익청을 했습니다. 자, 삼십일만 원. 자, 삼십일만 원. 예.
음, 내가 지금 욕실로 들어와가지고.
요 수급이, 수급이 매도죠.
왜냐면 청소기를 저기 할 때는, 일할 때는 못하니까.
아, 그렇다 일 번. 자, 수급이 매도죠. 아, 옵션도, 옵션도 매도죠.
음.
매도죠. 수급이 매도일 때는 뭘 본다? 매도존을 본다. 매도존을 본다. 예, 매도존. 그 유명한 매도존. 그죠? 매도할 때는 매도존. 수급 매도. 수급 참 좋죠. 오늘 이제 좀 안, 조금 안 도와주는 게 이 녀석이야. 이 녀석이 좀 영값 아로만 빠지면은 참 좋겠는데 자꾸 버팅기는 힘이 있어요. 아. 자, 그래서 삼십일만 원. 예. 우리가 이제 삼십일만 원 따끈하게 수익을 내놓고, 자, 공부하는 시간 하나 가지겠습니다. 지금 질문이 요 사 점 육이가 뭐냐 그랬습니다. 예. 예, 제가 요걸 갖다가, 아, 콜, 예, 예. 저, 콜 마디가라 그랬습니다. 마디가. 예. 마디가. 예. 어, 이 옵션 가격에서는요, 의미가가 있죠. 어, 그 다음에 기준가가 있죠. 기준가. 그 다음에 마디가가 있죠. 마디가. 그 다음에 월고 월저가 있습니다. 월고 월저. 월저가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이제 많은, 자, 그러면 이 가격이 총 몇 개냐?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엄-, 가, 가격이 딱 한 개면 모르는데 엄청나게 많다는 거는 뭡니까? 엄청나게 많다는 거는 거꾸로 말하면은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겁니다.
가격이 많으니까 어느 한 가격은 걸려들 거 아니에요. 그죠? 바다에서 낚시를 합니다. 물이 찰랑찰랑 해갖고 요 갯바위 위에서 어? 낚싯대를 딱 들어오면은 어? 요 모든 모든 고기가 다 낚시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중에 하나 한두 마리가 걸려드는 거죠. 이렇게 많은 가격을 갖다가 요 밑에 있지만서도 이 수많은 고기가 있지만서도 낚시가 되는 거는 그 중에 몇 마리에 불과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의미가, 기준가, 마디가, 월고, 월저 이 많은 가격을 갖다가 여기 뭐 마디가 뭐 일 점 이공, 이 점 오공, 삼 점 오공, 뭐 사 점 팔오, 뭐 기준가 뭐 사 점 이사, 뭐 사 점 공사, 어? 막 수많은 고기가 있어요. 그 수많은 가격이 있어요. 어, 어, 알겠다. 삼 번. 이 수많은 가, 자, 매도하면 안 되겠어요. 지금 심상찮아요, 얘가. 어, 그죠? 이 수많은 고기가 있습니다. 수많은 가격, 가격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 하나 걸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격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저도 가격 이론자입니다. 이 가격에 빠져가지고 정말로, 어, 산전수전을 갖다 다, 다 겪었습니다. 예. 어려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예. 그런데 이, 이, 이게 많다는 소리는 뭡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겁니다. 이걸 바탕을 깔고 이 가격 이론을 대하십시오. 즉 가격 이론은 가격을 보고 진입 시에는 뭘 해야 된다? 손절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예. 손절을 왜? 이 가격이라는 거는 어떤 A라는 가격을 딱 봤으면은, 자, 이 가격이 콜이 지지할 거냐, 콜이 붕괴할 거냐, 풋이 지지할 거냐, 풋이 붕괴할 거냐, 갈림길이라는 뜻입니다. 갈림길. 갈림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갈림길에서 선택을 잘못했을 때는 손절을 줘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 이야기를 먼저 하고 제가 이 가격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요, 매도하면은, 매도하면은 조금, 지금, 지금 얘, 얘가 심상치 않아요. 지금 계속 증가하죠.
지금 얘가 지금 가파르게 지금 이렇게 증가합니다. 어? 이제는 뭐 옵션은 완전히 매수로 돌았었죠. 매도를 조심하세요. 매도를. 어, 이제는 어, 그런 장이 아닙니다. 그럼 이제 이 사 점 육이는 뭐냐? 오로지 수급이에요, 여러분들. 예? 수급에서 이미 지금 딱 알려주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역행하면 안 돼요. 예. 그럼 이제 이 사 점 육이는 뭐냐? 그러면은, 자, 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 때 약, 약 삼백을 왔잖아요. 이게가 이백팔십이입니다. 그러면 몇, 몇 포인트가 왔어요? 약 지금 십 피가, 십 포인트, 십 포인트가, 십 피가 아니죠. 십 피가 아니고, 어, 약 한, 약 한 삼십 피입니까? 아, 약 한 삼십 피입니까? 아, 삼, 삼십 피가 아니지. 지금 그러니까 요, 여기에서 출발해 갖고 지금 현재 지금 여기까지 와가 있어요. 어, 그럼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 요거는 좀 요 밑에가 보면은 여기가 지금 얼마인가 하면 이백팔십이인가 그래요. 이백팔십이에서 콜의 저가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누가. 이백팔십이에서 자, 이 당시는 왜 이백팔십이인가 하면 이 당시 행사가가, 중심 행사가가 아마 이백팔십이일 겁니다. 물론 찾아보고, 찾아보고 이 설명을 하면은 좋은데, 어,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찾아보고 누가 한번, 누가 한번 찾아보세요. 콜, 콜 이백팔십이를 한번 봐보세요. 네, 콜 이백팔십이로 알고 있거든요. 콜 이백팔십이, 어, 저가가 삼 점 삼일, 오 점 삼이, 이백팔십인가요? 이백, 이백팔십을 봐야 되나요? 콜 이백팔십, 어, 콜 이백팔십이네요. 예, 이백팔십, 예, 맞습니다. 요 이백팔십이가 아니고 요 이백팔십이에요. 이럴 때 이, 이 중심 행사가가 이백팔십입니다. 그럼 이백팔십의 콜 저가가 보면은 얼마인가 하면은 요 사 점 육이죠. 예, 사 점 육이. 그리고 콜 저가를, 콜 저가를 요 사 점 육이를 풋이 자꾸 이제 붕괴를 하는 거야. 요거, 요거 이제 이백팔십이죠. 어, 어, 이백, 이백팔십이죠. 그 다음 위에가 이백팔십이, 또 풋이 또 붕괴하고, 또 이백팔, 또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도 또 사 점 육이가 붕괴하고, 이백팔십칠, 이백팔십칠도 또 사 점 육이를 풋이 붕괴하고, 이백구십 뚝뚝뚝뚝 해갖고 지금 삼백까지 왔어요. 아, 삼백까지 왔어요. 이러다가 이제 요 사 점 육이를 이제 풋이 지지하면은, 풋이 지지하면은 풋이 붕괴를 해야 되는데 풋이 지지하면은 사 점 오팔에서 요 사 점 육이를 지지하죠. 여기서 삼백이에서 지금 지지한단 말이에요. 삼백이에서 요 지지하면은 이제 요 사 점 육이는 생명을 다 하는 거야. 생명을 다 하고 어떻게 된다? 이제 오늘 보면은 어, 요 상대저가 뭐 사 점 오팔, 삼 점 이거 얼마입니까? 삼 점 얼마입니까? 요거 삼 점 얼마입니까? 요, 요 삼 점, 삼 점 이삼을 어, 교차는 못했어요. 교차는 못했지만도 이제 이 삼 점 이삼으로 이제 풋 마디가가, 풋 마디가가 됩니다. 이제 삼 점 이삼으로 이제 삼 점 이삼으로 이제 이제는 또 이제 풋 마디가로 삼 점 이삼을 갖다가 이제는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요 또 이제 삼 점 이삼으로 이 마디가를 봐야 돼요. 이제 이 삼 점 이삼을 갖다가 이제는 콜이, 콜이 이제 붕괴하면은 또 순차적으로 또 이제 이렇게 또, 또 붕괴해서 아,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 마디가는 어, 옵션 가격 이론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어, 중요하고 이 이제 중심 행사가에서 발생한 사 점 육이, 어, 요 콜 마디가는 전 행사가 이백팔십에서 시작해 가지고 요 지금 삼백까지, 삼백이까지입니까? 삼백까지입니까? 삼백까지, 어, 를 갖다가 각 행사가마다 다 연동해서 적용이 됩니다. 이제 반대로 이제 풋 마디가가 삼 점 이삼이 되면은 요것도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전 행사가에 이제 다 기준으로 삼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고기가 많은 것처럼 가격이 많습니다. 어, 이 많은 가격을 중에서 내가 어떤 가격 하나를 택해서 보는 게 좋아요. 택해서 내가 월고월저를 보겠다. 내가 의미가를 보겠다. 내가 기준가를 보겠다. 내가 마디가를 보겠다. 어, 어느 하나를 갖다가 정해서, 정해서, 어, 그게 지지냐 붕괴냐로 보면은 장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해된다. 삼 번. 좀 부족한 거는, 어, 특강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또 하기로 하고요. 어, 일단 지금 이제는, 어, 실전, 실전 중이니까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 어, 특, 더 이제 세부적인 거는 예를 들어가면서 차트를 가지고, 어, 설명하는 거는, 어, 특강에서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아, 예. 잘 알겠다. 삼 번.
예, 예. 이 수급의 효용성을 보라고요. 지금 콜이 이렇게 지금 끄집어 올릴 때는 지금 이유가 있겠죠. 얘들이라고 지금 이거 이, 이 매도를 갖다 모르겠느냐고요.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우리는 방향이 틀리면 안 하면 됩니다. 안 하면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요. 물론 지금 매, 매도존은 주고 하는데 아까 우리가 여기 매도존이 있을 때 요거하고는 다르죠. 지금 다르다는 걸 갖다가 이제 여기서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 어, 자, 마감 방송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침에 우리가 삼십일만 원 수익 낸 그 이후로는 어, 진입을 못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얘하고 어, 얘가 방향이 안 맞았죠. 방향이 안 맞길래 어, 그 이후로는 진입을 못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오늘 이제 진입한 걸 보면은 매도존이 얘가 매도고 얘가 매도고, 예, 옵션도 매도일 때, 매도일 때 이 매도존 위에서 여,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어, 이 수익을 갖다 냈습니다. 냈고, 그럼 이제 요 위는 매도존이 있는데 요 방향이 안 맞아 가지고 요 매도는 안 했고, 어, 이제 이걸 갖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이 방향이 안 맞을 때는 어차피 얘가 지금 매도니까 그러면은, 어, 이제 얘만 고점을 찍으면은 되겠다는 생각이 여기서 고점을 찍었거든요. 그럼 이제 고점을 찍고 난 이후로 이렇게 중간 매도존 여기에 있었고 또 여기에 있었거든요. 요런 중간 매도존 이런 걸 갖다 또 공략을 하면은, 어, 더 큰 수익으로 또 이렇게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 수급표를 잘 보시고 수급표대로만 하고 수급표대로 반대로 할 때는 반드시, 어, 손절을 잡고 진입하시길 바라고요. 어, 수급표대로, 어, 수급표대로 매매를 하면은, 어, 안전하게 틀림없이, 어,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급에 대해 가지고, 어, 이제 특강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할 테니까요. 꼭 참석하시고 즐거운 주말 휴일 시간 되시다가, 아, 월요일날 또 우리 수급표가 어떻게 우리한테 작용을 해줄 것인가 기대가 되죠. 아, 기대를 갖고 또 월요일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내내 수고하셨고요. 이제 이 수급표가 빛을 발휘합니다. 아, 이 빛을, 예, 아주 이제 이 수급표가 이제 빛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얘가 방향이 같을 때는 어, 그 방향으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한다. 방향이 다를 때는 어, 조금 음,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월요일장에 뵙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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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